활동명과 본명이 같은 한선화는 1990년 10월 6일 부산광역시 북구 금곡동에서 여동생 한 명과 현재 그룹 빅톤에서 활동 중인 남동생 한승우를 둔 첫째로 태어나 신금초등학교 졸업을 시작으로 금명중학교 졸업, 한독문화여자고등학교 졸업, 백제예술대학교에 진학하게 되고 2009년 20살 예능 청춘불패 시즌1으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해 10월 노래 I Want You Back을 발매하며 시크릿이라는 그룹명과 함께 가수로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죠. 하지만 바이럴 마케팅의 근원지인 각종 사이트에서 몇 번 활동하고 없어질 양산형 신인그룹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고, 거기에 더불어 한선화가 출연 중인 청춘불패에서 은박지를 커튼으로 대신해 놓은 반지하 숙소가 비치면서 안타까움을 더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2010년 21살 신사동 호랭이의 프로듀싱을 받은 노래 덕분에 단숨에 인기를 얻기 시작하게 되죠. 그 노래는 바로 미니앨범 1집 타이틀곡인 매직인데요. 격렬한 춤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라이브 실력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고, 당시 사건 사고와 가수 비, 이효리의 컴백에도 음원 차트 10위권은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떨어지기는커녕 오히려 5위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선화 개인적으로는 예능 가족이 필요해 시즌4에 출연하게 되죠. 이후 후속곡인 노래 마돈나를 발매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노래 또한 귀에 익숙해서 호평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바로 앞에서 활동했던 매직과 너무 비슷하다는 이유로 혹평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2011년 디지털 싱글 샤이 보이로 컴백과 동시에 일주일 만에 M카운트다운 1위를 차지하게 되면서 혹평은 없어지고 데뷔 이래 최초로 음악 프로그램 1위라는 성과를 달성하게 되죠. 또한 첫 뮤직뱅크 1위 후보에 오르게 되지만 동방신기라는 큰 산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3주 동안 뮤직뱅크 1위를 차지하게 되면서 몇 번 활동하고 없어질 양산형 신인그룹이라는 데뷔 초 반응과는 정반대로 흘러가게 되죠. 이후 후속곡 별빛 달빛으로 인기가요 1위, 마돈나로 일본에서 공식 데뷔, 그리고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들고 컴백하게 되지만 현재 걸그룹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소녀시대의 컴백으로 전과는 다른 성적으로 활동을 마감하는 것뿐만 아니라 데뷔한 지 고작 2년 만인 이때부터 서서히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2012년 예능 우리 결혼했어요의 출연을 시작으로 일본 버전 매직을 발매하며 일본 활동, 그리고 9월에 노래 Poison으로 컴백하게 되지만 이 무렵 지드래곤, 오렌지 캐러멜, 나얼, 그리고 전 세계를 흔들어 놓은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발매되면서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죠. 이후 12월 시크릿을 잊게 해준 노래 매직의 프로듀서인 신사동 호랭이에게 다시 노래를 받게 되면서 반등의 기회를 노리며 다시 활동을 시작하게 되지만 가드레일을 받고 5m 아래로 굴러떨어진 큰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 사고로 멤버 중 한 명이 갈비뼈가 부러지고 폐에 멍이 드는 중상을 입게 되고 나머지 멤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 모든 일정을 취소한 뒤 휴식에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상반기에는 전략적이지 못했던 컴백, 하반기에는 사고로 인해 별다른 활동을 하지 못한 채 2012년이 지나가게 되고 분위기가 다소 침체된 채 2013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한선화는 드라마 광고 천재 이태백의 조연으로 출연하며 연기자 데뷔와 아이돌인데도 연기를 잘한다는 호평을 받게 되는 것과 더불어 타이틀곡 유후를 발매하며 샤이니, 이효리, 조용필, 포미닛, 2PM, 신화 등 엄청난 가수들 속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시크릿의 전성기였던 2011년대를 보는 건가? 라는 말을 듣게 되면서 순조로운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전효성의 발언 때문에 활동은 물론 수천만 원이 넘는 대학축제 3개가 취소되고 이미지에 타격을 입으며 매우 소극적인 활동을 하게 되죠. 그렇게 맞이한 2014년 타이틀곡 I'm in Love를 내세우며 광고와 각종 예능에 출연하면서 활발한 홍보를 하게 되지만 기대에 한참 못 미친 성적을 거두게 되면서 25살 한선화는 신의 선물 14일을 통해 배우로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 드라마 연애 말고 결혼, 드라마 장밋빛 연인들에 출연하면서 점점 연기활동에 힘을 쏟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전효성과 송지은은 개인활동을 하게 되죠. 이후 2015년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공식 팬클럽이 만들어지게 되지만 시크릿 활동이 아닌 전 멤버가 각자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2016년 하반기가 지나가는데 컴백 소식이 없는 것과 한선화와의 재계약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고 결국 긴 공백 끝에 팬클럽이 만들어진 지 1년이 조금 지난 시점에서 한선화가 공식 탈퇴를 하게 되죠. 이후 2017년 28살 웹드라마 빙구를 시작으로 드라마 자체 발광 오피스, 드라마 학교 2017, 예능 복면가왕, 예능 아는 형님, 드라마 20세기 소년소녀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MBC 연기대상에서 자체 발광 오피스로 미니시리즈 부문 여자 우수 연기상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18년 29살 드라마 대릴 남편 오작두, 드라마 위대한 유혹자 까메오, 예능 런닝맨, 드라마 스테이지 굿바이 내 인생보험, 2019년 30살 드라마 구해줘2, 2020년 31살 예능 런닝맨, 드라마 편의점 샛별이, 2021년 32살 드라마 언더커버, 예능 구해줘 홈즈, 예능 놀라운 토요일 드리미마켓, 그리고 웹드라마 술꾼 도시 여자들에 출연하면서 가수 한선화가 아닌 배우 한선화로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